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시 대야미동에 있는 소형 사무실 임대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군포시 대야미동 소형 사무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임대평수 삼 층 사십오 평, 보증금 천만 원, 임대료 백육십만 원, 관리비는 십삼만 원 선입니다. 추천업종은 소형 사무실, 전자부품 조립 좋습니다. 인승과 화물 겸용 승강기 있습니다. 대야미역 도보 오 분 거리로 교통 편리합니다. 건물 전경입니다. 현관입니다. 일 층 엘리베이터입니다. 삼 층 엘리베이터입니다. 출입문입니다. 삼 층 현관입니다. 출입문에서 보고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고 있습니다. 좌우로 작은 문 두 개 있습니다. 대표이사실, 회의실, 다용도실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군포시 대야미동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임대평수 삼 층 사십오 평, 보증금 천만 원, 임대료 백육십만 원, 추천업종은 소형 사무실 좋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구백구십구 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수상 및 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 년 삼월 십일 개업 이래 동일한 자리에서 공장과 창고 전문 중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소비자산업평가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케이씨아이에이에서 이 년 연속 우수 공인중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당부 말씀 드리겠습니다. 향후 고객님께서 공장 및 창고의 매매, 임대를 의뢰해 주시면 대표인 제가 직접 현장을 확인하고 촬영 및 영상 편집하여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공개함으로써 보다 빠른 중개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